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24년 3월 4일 화창한 봄날입니다. 네, 햇살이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데요. 바람도 살랑살랑 불면서 아주 따뜻한 그런 날입니다. 봄 햇살에 더 빛나는 하얀 쌀밥입니다. 오늘 흰 쌀밥과 그리고 계란 샐러드, 계란을 삶아서 으깬 다음 마요네즈에 버무렸습니다. 그리고 김치를 돼지고기와 섞어서 볶은 돼지고기 김치볶음, 김구이, 그리고 겨우내 맛이 든 알타리 김치와 배추김치, 그 옛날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셨던 고구마 조림을 기억하고 만들어 봤습니다. 달콤하고 짭조름하게 만들어 밥 반찬과도 잘 어울리는 고구마 조림이 되겠습니다. 두부조림입니다. 자, 우리가 밥상을 대할 때마다 감사의 기도를 하는데요. 감사는 농사를 지은 분께, 이 음식을 만든 분께, 더 크게는 이것을 생산할 수 있도록 자연이 도왔기 때문에 자연에 대한 감사를 합쳐서 기도를 합니다. 기도를 하고 밥을 먹을 때 우리 몸에 더 영양소의 흡수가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합니다. 감사의 기도로 오늘 점심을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